안녕 하콩 여러분, 오늘은 동물 랜덤 박스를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. 이렇게 뒤에는 다람쥐, 새, 고양이, 그리고 강아지 이렇게 세 개로 나눠져 있는데 다람쥐 같아요. 갈색이 많아서 앞에도 다 갈색이에요. 일단 한번 잘라볼게요. 가위는 조심하세요. 자, 여기야. 이렇게 생겼으니까 잘랐어. 이렇게 들어있고, 큰, 작은 이렇게 갈색 하트가 있네요. 분명 다람쥐일 것 같은데? 한번 잘라볼게요. 자, 누구 나올까? 누구 나올까? 누구 나올까? 아, 다람쥐! 역시 너일 줄 알았어. <laughs> 안녕, 나는 다람쥐야. 만나서 반가워. 아, 난 지금 탐정이야. 난 지금 여러 도둑을 살피고 있어. 이번 수수께끼는 너무 어려워. 너희가 힌트를 좀 줘. 그럼 안녕. 네, 다람쥐 말씀 잘 들었습니다. 탐정님. 또 한번 뭐 더 있나 한번 볼게요. 어? 아, 이거는 뭔지. 이걸 안 봤어. 아이고, 어떡해. 이런 실수를 하다니. 또 작은 하트가 있는데요? 어? 진짜 작아. <laughs> 그리고는 또 없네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 아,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